개체가 조금 유리한 환경에 놓이게 된 것 같아. 하지만 우리가 걱정할 건 하나도 없어.
그 누구도 볼 수 없게.
최선을 다할 거잖아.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 하지만 아직 부족해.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
그 누구도 볼 수 없게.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그 누구도 볼 수 없게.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와! 방금 너무
이 정도는 하급 옥류축에도 안 되네요.
대상이 특수한 공격을 하려나 봐. 이 정도는 대비할 수 있지?
그 누구도 볼 수 없게. 자! 자! 당신을 인도해주진 못해도 따뜻하게 안아줄 수는 있어요.
당신을 인도해주진 못해도 따뜻하게 안아줄 수는 있어요.
괜찮아. 여기 내 수첩에 모든 상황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다 쓰여져 있어. 어쩌면 불가피한 희생이 나와야 할지도 모르겠다.
그 누구도 볼 수 없게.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아마 다들 힘들어하고 있을 거야. 하지만 모든 직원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최선을 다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내 몸부림이. 깔끔한 전투였어요. 적의 모든 급소를 파악했거든요.